마트산업노동조합 홈플러스 지부위원장 주재현입니다. 홈플러스 노동자들은, 마트 여성 노동자들은 악질자본 부동산 투기꾼 MBK에 맞서 힘들지만 힘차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서부지방법원은 정당 노동조합 쟁의활동과 일반적인 노조활동을 보장하기는커녕 자본의 편을 들어서 MBK와 사측을 옹호하고 미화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노동자들 편은 없는 것 같습니다. 법도 그렇고 얼마 전에 정부가 개정한 사모펀드 관련된 법을 봐도 회사를 하는 놈들만 더 좋아지게 법을 개정했습니다. 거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과 멀쩡한 회사가 거덜나든 말든 사모펀드를 운영하는 사모펀드 회사들만 더 좋아지게 법을 개정했습니다. 세상이 홈플러스 노동자들 그리고 마트 여성 노동자들을 외면한다면 세상과 투쟁하겠습니다. 이미 싸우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투쟁하겠습니다. 이 더럽고 부당한 현실을 바꿀 때까지 투쟁하겠습니다.